왜 그분께 맞서는 거죠?
이번 전투는 역사에 어떻게 기록될...
얼마든지 와라.
빨리 끝내버리자고.
절대 물러서지 않는다.
제 거울은,
어둠이
뭔가
시시한
잠시만요.
제 거울은 어둠의 시대가
지금 가장 관심인 박물관에 있는 유물은 제 쿠키생을 바쳐 모은 것들이랍니다.
전선이 뚫리게 두지 않는다.
바람을 타고 출발!
그분을 위해,
모조리 날려주마.
외라의
목마르다고.
피크닉에 초대해줄게.
목마르다고.
모조리 날려주마.
전장에 남는 건 오직 승자뿐.